안녕하세요, 윌트입니다. 이번 주 주간 돌연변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안개 속 표류기에서 충격요법, 레이저 천공기, 정화광선 이 세 가지가 나왔는데,
뭐 세 가지 다 그렇게 까다로운 돌연변이는 아닙니다. 추천 마인이랑 위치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번 공방 돌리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이 동맹이 팔앱을 들고 와가지고 상당히 고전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유닛 막 갖다 받쳐가지고 정화광선한테 거의 다 갈렸죠. 지금 갈리면서 어떻게든 깨기는 했네요, 지금 이거를. 하지만 이 방법은 공략 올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클리어해서 공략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한번 자가라로 클리어하긴 했는데 동맹이 아무래도 팔 렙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생을 해서 그런 영상 공략 영상을 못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카락스로 하면은 정화선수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카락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포탑으로 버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전쟁 설계자와 그 다음에 이렇게 구조물 체력 같은 거 늘려줘가지고 최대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깨면 편할 것 같은데 뭐 한번 일단 해봐야겠죠. 공방 한번 돌려보면서 어떻게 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카락스는 그렇게 잘하지 못하다 보니까 빌드가 이렇게 매끄럽진 않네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래도 카락스는 요 수정탑 같은 게 바로바로 완성이 되죠. 그래서 인구수가 막혀도 뭐 금방 열립니다. 돈만 있으면. 이 관문을 먼저 지어줘야 요 인공제어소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관문부터 저는 지어줍니다.
뭐 거의 대부분의 사령관이 그렇지만 대부분 가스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스는 빨리 지어주는 게 좋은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제라툴은 공허의 전조를 사용, 사용했네요. 전 당연히 전쟁 설계자를 사용했고요.
수정탑을 더 건설하십시오.
카락스가 나중에 가면 미네랄이 많이 남아가지고 타워를 많이 지을 수 있는데 초반에 이렇게 미네랄이 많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테란을 막아내야 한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여기에서는 요 보호막 충전소가 정말 좋거든요. 이게 이걸 제일 먼저 업그레이드 좀 좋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궤도 폭격으로 막아주면 되겠죠. 애들 딱 섰을 때 안정적으로 이렇게 떨어뜨려주면 됩니다. 후반에는 이렇게 돈이 많이 딸립니다. 이걸 좀 취소해서라도 빠르게 연결체를 지어주는 게 좋겠네요. 동맹이 좀 진출을 해주면은 제가 빠르게 가서 타워를 공사하면 좋겠는데, 이렇게 제라툴이 먼저 가서 정리를 해놓으면 제가 이제 선을 그을 수 있죠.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제가
초반에 여기 여기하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긋고 여기 이렇게 그어주면 좋습니다. 아니면 아예 가운데다가 이렇게 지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아, 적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이 버텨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게 물론 타워로 버티면 못 버티고 당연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요거 요거 보호막 충전 요걸로 버텨야 되는데, 버텨지나요? 버텨지면은 좋은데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하나 더 짓겠습니다. 안전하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버텨지네요. 저거 하나는 이제 봉인하면은 게임이 쉬워지죠 이제. 왜냐면은 돌연변이원이 유닛이 강해지는 건 없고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지금 있는
계속 저 정화광선이랑 그 다음에 여기,
무사히 도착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공격받고 있
여기에 이제 천공기가 있는데 그게 공격을 하는데, 오 잠깐만, 이거 왠지 터질 것 같은데 하나 더 지어주겠습니다. 수정탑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지금 보니까 버티긴 버티죠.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를 봉인해 놨습니다.
테라진 갖고 왔어.
그러면 여기, 여기 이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은 좀 더 그 방어를 보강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어해줘야 될 곳이 여기 보너스 목표하러 가는데 여기 요 길목이거든요. 잠깐만, 아이고, 아이, 자, 잠깐만, 여기 지금 동맹이 안 밀어놨네요. 지금 유닛을 여기 밀어놨어야 제가 라인 할 수 있는데 이제 와서 밀어주네요. 이렇게 카락스는 좀 수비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별로 선호하진 않습니다. 제가 공격적으로 나가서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자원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라인을 고-, 공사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라인, 여기 요 라인, 여기 요 라인 정도는 확실하게 방어해주면 좋습니다.
로봇 나왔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잘해.
문제는 동맹이 여기를 빨리 밀어줘야 되는데 잘 모르나요 지금? 저기를 빨리 밀어줘야 그 다음 방어하기가 수월한데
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렇게 광물이 많이 부족하죠? 이쪽에도 라인 좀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탑. 참 카락스가 편하죠. 이렇게 보면은 일꾼은 충분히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 업그레이드는 꾸준히 눌러줘야 되는데 지금 테크 건물도 빨리 올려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못 올리고 있네요 지금. 너무 타워를 많이 지었나요 지금? 여기 보면 에너지도 지금 이백삼십이나 있죠? 뭐 안전한데 아무래도 이거는 방어형이기 때문에 방어형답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가라로 할 땐 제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죠. 아깝게 썼네요 좀. 이제 맨땅에 헤딩 시리즈는 좀 그만해야 되는데 실력이 뭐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요 정화광선이 사실 굉장히 맞으면은 머리 아픕니다.
막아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요걸 맞는 순간 유닛이 느려지는데 느려지는 게 굉장히 안 풀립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이 혼자 깨려면 힘들죠 지금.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여기도 타워를 조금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미네랄은 많이 남으니까 뭐 후반 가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란이 더 있어야 제가
하나를 지금 봉인했네요. 그래도 이게 확실히 저걸로 충분합니다. 지금 할 일 다 했습니다.
연결 입니다.
<laughs> 이제 다른 데도 이제 라인을 그어줘야 되는데 이제 또 어디에 긋냐면은 요쪽에 그어야 됩니다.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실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죠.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할 때 같이 밀어주면 굉장히 동맹도 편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카락스는 저번, 저번 주 노바도 그렇고 제가 잘 못하기는 하네요, 좀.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직도 안 깨졌나요, 이거?
당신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카락스 좀 유닛을 쓰고 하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돈이 이렇게 많지 않죠.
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방어해줘야 됩니다. 요쪽에 라인 하나 그어놓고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여기도 방어를 동맹이 밀어놨네요, 여기를 깔끔하게.
예, 나쁜 말이죠.
그럼, 그럼 좋습니다, 아주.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요, 끝날 때까지 여기 계속 적이 리젠됩니다.
제 로봇이 돌아올 것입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줘야죠, 이런 거는 빠르게. 안정적이죠, 참. 이번 주는 카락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가라도 뭐 저는 자가라를 자주 쓰기 때문에 좋은 거지, 사실 안개 속 표류기 맵에서는 실수 한번 잘못하면은 게임 터질 수도 있거든요.
그곳에
그럴 때는 자가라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방어가 약한 편이기 때문에 뭐 좋지는 않습니다. 뭐 충분히 여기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초소까지도 지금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 세 가지 돌연변이원 중에 정 유닛이 강해지는 건 없어가지고 평소에 막을 수 있는 정도는 충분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정화광선이 하나 더 왔네요. 그러면은 좀 공사를 더 해줘야겠죠? 일꾼이 맞으면은 안 됩니다. 안 맞도록 조심해야 되고, 요렇게 요거, 요거 보호막 충전소 요거를 충분히 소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엎쳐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두 개 봉인 됐죠? 이제 아주 꿀입니다. 꿀. 아주 편하네요. 아주. 이쪽에 또 이제 동맹이 뭐 맞겠죠. 근데 좀 세다 싶으면은 궤도 폭격 써주면 됩니다. 어, 이제 유닛 좀 뽑을 만한 여유가 나오나 했는데 돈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제가 잘 못해가지고 자원 너무 많이 쓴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또 라인을 지어줘야 될 때가 이 위에를 해줘야 되는데, 웬만하면 요 정화광선은 여기, 여기에 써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안 쓰, 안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쓰, 에이, 제가 죽었네요. 저거 아깝게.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스타님.
여기만 좀 시야만 열어주면 저, 이거 태양, 아, 정화광선으로 레이저 천공기를 밀 수 있죠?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카락스가 일꾼을 이렇게 충분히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본진은 또 이렇게 삼 번으로 지정해줘가지고 다른 테크 건물 올리면은 올릴 수 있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원하죠, 이렇게. 사실 카락스로 제가 할 때는 보통
동맹이 공격받고
삼이신을 많이 쓰거든요. 천상의 태양. 천상의 태양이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번처럼 방어, 아유, 씨, 위에 또 아직 남았네요. 지금 유닛 좀 위로 좀 안 되나 좀.
어제 잘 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자, 여기, 여기에 지금 라인을 그어야 되거든요.
제 에너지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찼는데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여기. 하하.
야하!
답답합니다. 지금 저기에 그러니까 적 유닛이 죽으면서 시야가 남아있으니까 저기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 라인은 무조건 그어줘야 됩니다.
고민이겠죠?
여기. 여기는 후반까지 계속 나옵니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아
잠깐만, 여기 밀리나요? 이것도 지금?
오, 준비하십시오.
보강해줘야겠습니다. 이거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이거. 타워가 뭐 무한으로 버티지 못하네요. 아마 저 마나 때문에 그렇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
듬뿍듬뿍 지어주겠습니다. 근데 얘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지어주면 안 됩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오천 걸 모아서
여기는 그냥 일꾼 한 마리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놔두고 다른 데 가서 공사해줘야겠죠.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초석을 지어줘도 괜찮습니다. 왜 그러냐면 좀 멀리 나오거든요. 뭔 말이냐면 언덕 위에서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여기는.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동맹은 제라툴 딱 하나만 쓰나요? 유닛을? 다른 유닛 안 뽑나요? 뭐 저도 지금 막 돈 남는데 안 뽑고 있지만, 여기에 이거 하나 지어서 이제 올려줘가지고 요거 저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통 안, 막, 안 막아줘도 되는데 여기 초석을 지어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초석은 터지면 많이 아프죠. 그래가지고 보호를 단단하게 해줘야 됩니다. 아, 근데 진짜 게임 여유롭네요. 자가라로 하다 이걸로 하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이제 없네요. 에너지가 업그레이드를 제가 덜 했나 봅니다. 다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관측선을 뽑기 시작하면 이제 카락스가 할 일은 이제 대부분 하고 있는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에프 원으로 지금 일꾼 있는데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화광선에 한번 맞으면 충격요법이 쉽게 안 없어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락스의 최대한 적은 저걸 탱크죠, 탱크, 탱크를 빠르게 저격해줘야 됩니다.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에 지금 초석을 지어줘야 됩니다. 무엇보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유닛 지금 지정한 게 번호가 꼬였네요, 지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얘를 이 번으로 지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보호막 충전소를 충분히 지어줘야 저거를 무마시킬 수 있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 관측선을 여기에 보내놓으면 좋습니다. 여기 언덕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언덕에 보내놓은 다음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내놓은 다음에 이렇게 이를 눌러놓으면 이제 시야가 열리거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타워가 뭐 무주, 무한히 버티질 못하네요. 계속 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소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플래시 맞을라나? 안 맞네요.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보너스 목표는 좀 하기는 힘드네요. 이렇게 하려니까.
조금만 넘어오면 됩니다, 사령관님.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맹이 저거 밀어줬으니까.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지금 보니까 제라툴도 포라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탑만 지금 두 명이 설치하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쪽 밀리나요? 이걸 설마?
그곳에 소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지, 아니, 저, 아, 실수했네요. 저기 지나가면 안 되는데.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아, 너무, 너무 허접한데, 이거는. 편집하고 싶습니다, 이런 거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요, 요 라인은 지금 설치를 할 수 없어가지고 좀 까다롭네요, 저거는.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해주고, 요 시간의 파도 너무 아꼈는데 이것도 빠리빠리 써주면 좋겠죠?
현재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이것도 징하네요. 세긴 세네요, 저, 저, 저항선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어, 여기 일꾼 갖다 놓은 거 살았네요. 아, 살았, 살았으면 됐죠, 이렇게.
소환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타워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맞으면 안 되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놓고 이렇게 타워를 요 레이저 천공기 옆에 저렇게 지어놓으면 되거든요. 충분합니다, 저렇게 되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
지금 보면 돈 많이 남죠? 동맹도 지금 포탑만 깔았는데 아주 날먹하고 있습니다. 아까 자가라로 했을 때는 얘들한테 막 유닛 계속 갖다 바치고 막 대군주 patrol 옆에 이렇게 막 네모로 돌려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로봇 세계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여기에 지금 관측선 제가 하나 놔뒀었는데 이거, 이거 놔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이제 유닛이 나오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지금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지금 지어줄 필요는 없지만 뭐 돈 남으니까 그냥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도망가 도망가. 일꾼만 안 죽으면 돼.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깝게 일꾼이 죽었네요. 이 일꾼을 보내서 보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에너지가
카락스는 요 탱크만 제거해주면 된다.
에너지가
<laughs> 진짜 편하네요, 게임. 제가 카락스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제가 자갈 하나 좀 쓸 줄 알지 카락스는 잘 못하는데 여유롭습니다. 그냥 뭐 정화광선도 원래는 여기 이제 관측선 놓고 저, 저격하려고 했는데 뭐 그렇게 안 해도 동맹이 잘 밀어줘가지고 뭐 저건 밀었지만 하여튼 뭐 게임 지금 뭐 끝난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더 할 게 없는데 유닛을 뽑아볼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심심한데. 아, 제가 로봇공항 지은 건 지금 터졌나 보네요. 지금 게임 끝났죠? 이렇게 정말 편하네요. 이번 주는 공격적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카락스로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같이 카락스 잘 못 쓰는 사람들도 일, 이십만 있으면 정말 쉽게 깰 수 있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